성경은 신앙생활을 영적 전쟁이라고 표현합니다. 영적 세력인 마귀 사탄과의 싸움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 사이의 전쟁을 성경은 처음 언급한 이후 예수님의 재림 때 아마겟돈 전쟁까지 영적 전쟁은 계속됩니다. 물론 천년왕국 이후 곡과 마곡의 전쟁이 있고 마귀 사탄의 세력은 최후의 심판으로 끝을 맺게 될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마귀 사탄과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할 겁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십이 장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 마지막 때의 영적 전쟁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세 단락으로 나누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본문 일 절과 일 절부터 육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하늘에 두 가지 이적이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하늘에 두 가지 이적 환상을 보았습니다. 첫 번째 이적 환상은요, 아들을 해산하는 여자 환상입니다. 여기 여자가 낳은 아들이 있는데요. 본문 오 절에 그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는 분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낳은 여자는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 이스라엘은요, 그 여자는 해를 옷 입고 발 아래에 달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영광을 입혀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열두 별의 관을 썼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많은 민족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을 특별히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신명기 칠 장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영광스럽게 하셨을까요? 그들이 잘났기 때문입니까? 그들이 수요가 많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 하나님은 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인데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흔히 최초의 복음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여자의 후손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 중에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도 요한이 봤던 또 다른 환상이 있습니다. 붉은 용 환상입니다. 여기 붉은 용은 마귀 사탄을 가리키죠. 그리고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은 타락한 천사들, 귀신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본문 구 절을 보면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마귀 사탄을 혹은 붉은 용, 이것을 옛뱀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뱀이기 때문에 옛뱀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붉은 용은 마귀 혹은 사탄을 의미하는 겁니다. 단수형으로 써야 되는데 찬송가에 보면 마귀들과 싸울지라 복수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잘못된 표현입니다. 마귀, 사탄은 단수형으로 사용해야 정확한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마귀 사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마귀 사탄은 살인자고 거짓말쟁이고 거짓의 아비라는 겁니다. 본문 사 절에 붉은 용 마귀 사탄이 여자가 낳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삼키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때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초라하게 베들레헴 말구육간에서 태어나신 예수님, 사람들이 별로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나오는 베들레헴의 목자들이나 마태복음 이 장에 나오는 동방박사들, 그들이 겨우 예수님을 주목하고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고 경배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시대 헤롯 왕은요, 베들레헴 근처 두 살 아이, 사내 아이들을 다 학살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마귀 사탄의 음모였고 마귀 사탄의 역사였던 겁니다. 여러분, 본문 사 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본문 오 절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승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 육 절에 여자는 붉은 용을 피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광야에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양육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천이백육십 일은 후 삼 년 반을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요, 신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은 엄청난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 최고 절정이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 히틀러에 의한 유대인 학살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마지막 때에도 칠 년 대환란 때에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핍박을 받게 될 겁니다. 그런 핍박을 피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광야에서 후 삼 년 반을 양육받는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둘째, 두 번째 단락입니다. 본문 칠 절부터 십이 절을 보시면 붉은 용은 마귀 사탄이죠. 미가엘과 전쟁을 합니다. 사도 요한은 하늘에서의 전쟁 환상을 보게 됩니다. 미가엘의 세력과 붉은 용 마귀 사탄의 세력 사이의 전쟁입니다. 영적 전쟁이죠. 여러분, 여기서 미가엘은 하늘의 천사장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천사들의 우두머리로 천사장 세 명을 언급하는 듯합니다. 가브리엘 천사장이고요, 미가엘도 천사장이고, 그리고 또 루시퍼라는 천사장도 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장은요, 누가복음 일 장에 나오죠. 세례 요한의 아버지인 사가랴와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에게 수태고지를 했던 천사장이 바로 가브리엘 천사장입니다. 미가엘 천사장은 다니엘 십 장이나 유다서 일 장에 나옵니다. 다니엘 십 장에 보면 다니엘 선지자가 세일의 동안 금식을 합니다. 금식하는데 하나님은 응답을 주셨어요. 다른 천사를 통해서 응답을 주셨고 그 천사가 다니엘 선지자에게 응답을 전하는 도중에 마귀 사탄이 방해하고 훼방을 해서 세 이레 동안 지체가 됩니다. 그때 미가엘 천사장이 나타나서 그 방해하고 훼방하는 마귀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는 장면이 있습니다. 유다서 일 장에 보면 미가엘 천사장과 마귀 사탄 사이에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모세의 시체에 대해서 논쟁하는 그런 장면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루시퍼는 이사야서 십사 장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 표현에 보면 아침의 아들 계명성, 그가 바로 루시퍼 천사장입니다. 타락한 천사장이고 마귀고 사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붉은 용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마귀 사탄 붉은 용은 무슨 일을 했을까요? 본문 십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는 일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여기 참소한다 이 말은 남을 해치기 위해서 악의적으로 헐뜯는다, 고자질한다, 비난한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마귀 사탄이 하는 일은 하나님의 백성을 참소하는 일입니다. 욥기 일 장에 보니까 하늘에서 벌어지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마귀 사탄이 욥을 참소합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복을 주시니까 욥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욥을 악의적으로 비난합니다. 그렇게 마귀 사탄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참소해요. 지금도 마귀 사탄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을 헐뜯고 비난하며 정죄하는 일을 합니다. 본문 구절을 보시면 마지막 때 하늘에서의 전쟁을 통해서 패배한 마귀 사탄이 하늘에서 땅으로 쫓겨나게 될 겁니다. 본문 십이 절에 보면 그래서 땅과 바다는 화가 임하게 될 거라고 했습니다. 어, 그동안 우리가 문맥을 통해서 좀 살펴봐야 됩니다. 전 삼 년 반 동안의 일들을 살펴봤고 지금 후 삼 년 반의 일을 살펴보게 되는데요. 인봉재앙 그리고 나팔재앙 대부분 다 전 삼 년 반에 벌어지는 일들이죠. 그리고 나팔재앙 가운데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나팔재앙을 화, 화, 화라고 표현했습니다. 일곱째 나팔재앙을 통해서 대접재앙이 임하게 되는데요. 그 대접재앙은 다 후 삼 년 반에 이 땅에 임할 재앙들입니다. 왜 화일까요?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다 쏟아 부어지기 때문에 화이고요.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하늘에서 쫓김받은 마귀 사탄이 화가 나서 이 땅에 분노를 쏟아붓게 돼요. 그래서 후 삼 년 반 때 그 재앙은 엄청나게 될 겁니다. 후 삼 년 반 때 마귀 사탄은요, 이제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본인들이 알게 됩니다. 본인이 알게 되고 그래서 더 화를 쏟아붓게 될 겁니다. 마귀 사탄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본문 구 절에 보면 하늘에서 땅으로 쫓겨나게 되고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시면 땅에서 무저갱으로 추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 장 십 절에 보면 무저갱에서 불못, 불못은 지옥이죠. 불못에 떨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마귀 사탄의 운명입니다. 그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에 마귀 사탄은 후 삼 년 반 때 땅에 엄청난 분노를 쏟아붓게 되는데요. 특별히 본문 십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 그들을 집중적으로 박해하고 핍박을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어떤 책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를 주는 책이 성경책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성경책은 우리에게 영적 전쟁이 있음을 일깨워주는 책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 하나님께서는 이런 계획을 갖고 실행에 옮기셨습니다. 죄인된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에 대해서 약속해 주셨고, 그 여자의 후손을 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해 주셨고요. 그리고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마귀 사탄을 향해서 영적 전쟁을 선포하셨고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길을 여셨고요. 그리고 교회를 세우시고 지금도 이 구원의 복음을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반면에 마귀 사탄은 무슨 일을 하고 있을까요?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시지 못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했고요. 신약시대 때에는 구원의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구원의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교회를 계속 공격하고 있습니다. 온갖 방해와 훼방, 미혹과 핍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여러분, 성경은 분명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영적 전쟁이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마귀 사탄의 공격을 물리치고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을까요? 본문 십일 절에 해답이 있습니다. 본문 십일 절을 잘 관찰해 보시면 마귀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어린 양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 외에 마귀 사탄을 이길 수는 없을 겁니다. 마귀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예수님의 피, 보혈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 사탄을 물리치고 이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순교를 각오하는 그런 신앙. 그것으로 마귀 사탄과 싸워 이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본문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붉은 용 마귀 사탄은 여자를 박해합니다. 이스라엘을 핍박하는 겁니다. 붉은 용은 후 삼 년 반 때 여자를 박해하는데요. 세 가지 이유를 살펴볼 수 있겠죠. 첫 번째 이유는 붉은 용이 땅으로 쫓겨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쫓겨났기 때문에 마귀 사탄이 얼마나 열받겠습니까? 화가 나죠? 엉뚱한 곳에 화풀이 하는데요. 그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화풀이 대상으로 삼는 겁니다. 두 번째, 여자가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핍박합니다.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화풀이 대상이 되고 말았던 겁니다. 세 번째, 여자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님의 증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핍박을 가한다는 겁니다. 지금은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지금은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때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런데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에게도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분명 주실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깨닫고 그것을 신비라고 로마서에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형제들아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때가 바로 칠 년 대환란입니다. 지금 현재 이스라엘에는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는, 메시아로 믿는 유대인들이 서서히 서서히 많아져 가고 있습니다. 그들을 가리켜서 Messianic Jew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교회, 그것을 Messianic Jew 교회라고 표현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칠 년 대환란 기간 동안에 요한계시록 칠 장에 보면 십사만 사천 유대인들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일 장 두 증인이 나오죠. 십사만 사천 명과 두 증인들이 주로 동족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본문 십칠 절에 보시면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 예수 믿는 유대인들입니다. 이들을 저는 Messianic Jew라고 여기에 해석을 해 보는 겁니다. 지금 정확한 통계는 알 수 없지만 대략적으로 이스라엘이 독립할 당시 Messianic Jew는 한 사십 가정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한 오백 명 정도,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한 천 명 정도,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삼천 명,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한 칠천 명, 이천 년도에는 약 만 명 정도, 이천십 년경에는 만 오천 명, 그리고 지금 현재는 삼만 명 정도 Messianic Jew가 이스라엘에 있습니다. 그리고 Messianic Jew 교회가 한 삼백 개 정도 되는 것으로 추정을 하는 겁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릴까요? 마지막 때가 아주 임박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십사 절에 후 삼 년 반 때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 Messianic Jew이겠죠. 그들을 광야에서 양육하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본문 십오 절에 마귀 사탄은 적그리스도의 세력은 끊임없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해서 박해를 하려고 할 겁니다. 강물을 쏟아부어서 그들을 휩쓸려 죽게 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땅으로 하여금 그 강물들을 다 삼키게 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큰 독수리의 날개로 특별하게 보호해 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했을 때에 성경은 뭐라고 표현합니까? 하나님께서 독수리의 날개로 그들을 보호하셨다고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보호해 주시는 겁니다. 본문 십사 절의 광야는요, 본문 육 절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에서 그들은 보호를 받게 될 겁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표현하셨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육 절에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예수님은 산이라고 표현했고 오늘 본문에는 광야라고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유대 지역을 가보면 다 유대 남부 지역은 광야고 그게 바로 산, 민둥산입니다. 마지막 때 이스라엘 백성이 적그리스도와 마귀 사탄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광야 혹은 산은 어디일까요? 다니엘은 우리에게 이렇게 예언해 줍니다. 다니엘서 십일 장 사십일 절, 그가, 여기 그는 적그리스도입니다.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여기 영화로운 땅은 성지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하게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지도자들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이 예언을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보면 아마도 마지막 때에 에돔과 모압, 암몬 지역의 광야나 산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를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붉은 용 마귀 사탄은요, 본문 십칠 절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일전을 벌이기 위해서 전쟁을 준비합니다. 그 전쟁이 바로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나오는 아마겟돈 전쟁, 인류 역사의 최후의 전쟁이 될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마지막 때에 있을 영적 전쟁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시작된 영적 전쟁, 요한계시록 인류 역사의 최후의 전쟁, 아마겟돈 전쟁까지 성경은 우리에게 영적 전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싸워야 될 적은 이제 오늘 본문 다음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싸워야 될 적은 마귀 사탄입니다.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보혈. 여러분 심령에 예수님의 보혈이 있는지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계신지요? 순교를 각오하는 믿음, 마귀 사탄과 영적 싸움, 목숨 걸고 싸워서 이겨야 되겠다는 그런 믿음이 있는지요? 이겨야 천국입니다.